여기서 기절하게. 화장실 한번 걸어볼게요. 아, 너무 무거워요. 도마 세트. 가격은 5.99. 세트, 주걱 세트, bamboo. 이거는 가격 5.99. 예쁜데? 그 대나무 fiber dinner bowl 생각 4개. 가격은 7.9. 저는 여기 이제 와이키키 비치 들어가 볼 거예요. 여기를 걷고 있어요. 로얄 하와이안. 여기를 가로지르면 호텔이 바로 나와요. 이걸 가로지르고 어반 아웃피터 가야 되는데. 귀여워. 되게 아름다운 시간이네요.
예예, 와이키키. 자, 여기 왔습니다. 어디냐면 우리 맨날 그 대로변, 여기 대로변. 짜라란, 무스비 이야스메도 왔어요. 여기 맨날 맨날 와야 해. 여기 이렇게 해서 누워있어요. 먹고. 오늘은 바닷물에 파도가 세요. 먹으러 왔는데 엄청나게 맛있는 거. 코코넛, 가운데가 파인애플, 이렇게 그래서 뭉쳐서 이렇게 여기가 리치 민트. 오늘 왔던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엄청 돌아서 왔어요. 낮에 보는 힐튼 라군. 어린이들 귀여운 것 좀 보세요.
Kuahiwi nani ʻoe o Haleakalā, kaulana hoʻi ʻoe kuʻu kila Kāneʻohe. Kuahiwi nani ʻoe Haleakalā, kaulana hoʻi ʻoe.
너무 아름다워. 알로하. 우와, 너무 귀여워요. 이거 맛있는데.
와. 아, 시나몬 뽕. 선생님 이거 좀 보세요. 이게 젤리야. 쫀득이, 꼬미, 꼬미. 아, breakfast 세트도 있어. 아, 귀여워. 이거 왕지렁이, shark. 아, 귀여워. 미쳤어. 엄청 귀여워. 아씨, 이거 봐. 엄청 귀여워, 이거. Hi, 난 쿨에이드야. 고라니 귀여운, 고라니 귀여운, 고라니 귀여운, 고라니 귀여운. 이거 뭔지 아시는 분? 이거 마시멜로우 그 매직창 이런 데 들어있는 마시멜로우만 모은 거예요. 이거 봐. 근데 얘는 분명히 오렌지라 맛이 없을 건데 지금 약간 눈이 돈 게 이거 보세요. 이거 초콜릿 커버된 젤리거든요? 근데 이거랑 저런 막 매직창에 들은 그런 거랑 섞을 수가 있나 봐 해서. 개 미쳤어 진짜. 미쳤어. 이거 짜라란 이렇게 막 세트 엄청나. 귀여워 죽어. 여러분 여긴 진짜 미치겠는 게 이게 진짜 돌덩이 같잖아요. 간만에 가는 길 졸리비. Love 졸리비. 짜라라짜짜. 졸리졸리. 뾰롱. 미쳤다리 미쳤어. 맛있겠다. 예뻐. 아름다워.
We meet again. Aloha to you, my friend. Aloha, aloha to you. Aloha, aloha, aloha to you.
From all of us to all of you, we say.
짜란, 다이아몬드 해. 와, 이거 멋있다. 이런 걸. 와, 멋있다. 와, 미쳤다. 아름답다, 아름다워. 여기는 토요일에만 열리는 KCC Farmers Market. 이렇게 뭔가 먹을 게 많고, 오, 한 바퀴 돌아봐야겠어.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거 먹으러 왔어요. 이거는 깔라만시 사탕수수랑 sugar cane이랑 그다음 이거 소보로 포크, 이거 무수비 사봤습니다. 먹어볼게요. 근데 오아후 여기는 차 없는 거리로 이렇게 뭔가 대박이다. 눈 매워.
Bamboo 스티커도 팔아요. 너무 귀여워. 이건 좀 사야 돼. 이건 사야겠어. 종류가 엄청나. 아, 너무 신나. 저는 어반 아웃피터스에 왔어요. 아까 기껏 먼 동네에서 사 먹고 왔더니만 여기 다 팔고 있네. 열받기 싫이. 저거 예쁘다. 한번 봐야겠다. 사야겠다. 여기는 가보는 중. 와이키키 쪽. 너무 귀여워요. 오늘 목적지니까 디낸디루크라는데 오다 샜어. 알로하. 여기 딘앤드루크 왔는데 뭘 좀 살 거거든요. 우선 honey 이렇게 장난감 같이 이렇게 코딱지만한 게 엄청 좋아요. 30원. 엄청 작아서 센트미어 4.9. 여기서는 커피를 사 먹으러 왔어요. 라떼 같은 거 한 잔? 그리고 salted caramel 약간 이런 거 먹어보겠습니다. 즐겨볼게요. 머랭 쿠키랑 들어있어요. 사람 진짜 많다. 뭐 하나 먹으려면 줄이 엄청 길어서 이제 하와이 마지막 아침이에요. 진짜 안녕, 와이키키. 바다를 못 봤네, 바빠가지고. 빨리 가야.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 저 버스 42번 타고 이렇게 어중뛴 데 내렸어요. 이걸 엄청 걸어서 가야 되나 봐요, 공항으로. 가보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공항. 야, 버스 타고 오니까 좀 빡쳐요. 여기는 공항 스타벅스. 가는 중, 집으로 가는 중.